하나님의 뜻이라는 사실을 잊어버리고 살았던 거예요. 천국은 저 위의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실현되는 새로운 세상이라고 하는 것 말이에요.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한 말씀, 로마서 14장 17절에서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이렇게 사도 바울이 우리들에게 또 교회들에게 가르친 것은 어떻게 하면 죄 용서받고 영원한 형벌을 면하고 천국에 들어가는가, 그 길을 알려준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은 교회들에게 또 우리들에게 어떻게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그 가르침을 따라 새로운 공동체를 형성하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실현해 나갈 것인가를 가르쳐준 것이지요. 그가 말하는 성령 안에서 누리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하는 것은 성령 안에서 누리는 의, 당당함, 희락, 화평, 화목하고 그리고 기쁨 충만한 삶이죠. 그것은 바로 이 땅에서 새 사람, 거듭난 사람으로서 누리는 새로운 삶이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사실은 예수님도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가운데 있느니라 그러셨잖아요. 그러니까 성경 전체는 지금 뭘 말씀하고 있냐면 하나님의 나라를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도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고 했잖아요. 아니, 너희 가운데 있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우물에 빠진 그 개구리처럼 전 세상을 알지 못하고 한 부분만을 보고 살아왔던 것이죠. 이런 것이 저의 그동안의 신앙생활에 대한 반성이고 새로운 깨우침이에요.